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지비입니다. 자, 제가 모비진으로 계속 사용하는 이유를 궁금하시면 스트리트 게이머는 손이 좀 많이 가요. 그래서 모비진으로 바꿨어요. 언젠간 그 화면을 블러드 좀비고 화면으로 바꾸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에피소드 히어로즈 에피소드 무려 히어로즈 에피소드 2를 5라운드까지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이어폰을 플레이해서 잘 안 들리지도 몰라요. 저도 이어폰을 처음 방송해보거든요. 광고르고 이봐, 빨리 접속돼. 아, 에피소드 그냥 에피소드 1이네요. 스토리 모드. 아니, 비밀번호 성장하면 안 되죠. 자, 에피소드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가급적으로 레인저 솔플이 제일 좋아요. 레인저 솔플이 제일 좋아요. 이 사람들도 이제 저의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. 뿅! 제가 운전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스테이지 2 가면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스테이지까지 가라. 뿅!
자, 이렇게 스테이지 2 깨고 왔습니다. 보스 공작법만 알려드리고 바로 3스테이지로 넘어갈게요. 보스는 최대한 통에 맞춰야 돼요. 기름통에 최대한 맞춰야 됩니다. 그럼 3스테이지에서 만나요. 뿅! 자, 3스테이지는 치어리더 좀비만 조심하며 무사히 깰 수 있습니다. 근데 검도 좀비는 만약에 치어리더 좀비한테 걸렸을 때 레인저가 검도 좀비를 잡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쉽게 깨지 못해요. 이번에는 보여드리겠습니다. 중간중간 한, 지금, 어이구! 이제 제가 출동해야 돼요. 검도 좀비는 안 먹혀요. 스턴도 안 먹혀요. 늘게 된 것도 안 먹혀요. 그래서 검도, 검도, 검도! 검도, 검도! 검도, 검도, 검도 위험. 검도 엄청납니다. 연속 공격. 흐이! 아. 3스테이지에서 3스테이지로 같이 가겠습니다. 뿅! 자, 이렇게 다시 이렇게 3스테이지에 왔습니다. 근데 왜 제가 혼자냐고요? 아, 사실 다른 분들은 다 나갔어요. 그래서 저 혼자 한번 플레이해보려고요. 헷! 오!
4라운드는, 3라운드는 치어리더 좀비만 잘 피하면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요. 4라운드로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볼게요. 못 가면 한번 더 해보고 끝낼게요. 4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. 실패했네요. <laughs> 이번에 히트 플레이로 해볼게요. 음. 음.
아니, 맞았는데 왜 안 사라졌지? 자, 오늘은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히어로즈 에피소드 2 단체 한번, 솔플 두 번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. 와, 누군가 협동 플레이할 때 누군가 검도좀비 건드렸는데 검도좀비는 레인저가 상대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치어리더 좀비는 히터가 상대하면 될 거고요. 자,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, 그리고 저한테 한번 해보고 싶은, 저한테 추천하는 퀘스트 또는 게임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너무 과한 것은 안 됩니다. 유료로 되는 것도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